아멘. 우리 교회는 꿈이 있는 교회. 아멘. 계속해서 그런 꿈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 이렇게 한번 같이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읍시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합시다. 아멘. 우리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우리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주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그 영광 받기에 합당하신 주님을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우리 주 하나님,
우리 주 하나님 큰 영광과 존귀를 받기에 합당하신 지금 여기 계신 하나님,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는 큰 권능과 능력으로 주의 말씀 이루시리.
거룩하다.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주 임재하실 때,
주 임재하실 때 모든 만물 경배하리. 어둠 권세 오셔서 다스리소서. 거룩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거룩 거룩하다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 어제도 계셨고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 우리 한 번 더. 어제도 계셨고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 우리 목소리 높여 거룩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우리 한 번 더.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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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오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에 임하네. 하나님 크신 사랑이 하나님 크신 사랑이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 크신 사랑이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최고한 영혼 구하려 귀하들고 내사 화목제로 살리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늘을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게.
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있어도 채우지 못하네. 하나님, 하나님 크신 사랑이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 하나님 크신 사랑이, 하나님 크신 사랑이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 하나님 크신 사랑이, 하나님 크신 사랑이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 하나님 크신 사랑이, 하나님 크신 사랑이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 크신 사랑은,
하나님 크신 사랑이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
우리 한 번 더 우리 회중들 목소리로 하나님 크신 사랑은,
하나님 크신 사랑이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아멘. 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우리가 붙들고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고백합시다. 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배에서 나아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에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에 내가 걷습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배에서 나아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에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에 내가 걷습니다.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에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을 내가 걷습니다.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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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 우리 두 손 들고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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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십자가 붙들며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있네.
아멘. 이 시간 함께 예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전하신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우리 오산교회를 위해 오늘도 우리 모두가 예배 가운데, 말씀 가운데, 모든 순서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붙들고 부활로 채워지는 예배자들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